너무 그러지 마시어요, 하나님. 나태주. 너무 그러지 마시어요. 너무 섭섭하게 그러지 마시어요, 하나님. 저에게가 아니에요. 저의 아내 되는 여자에게. 그렇게 하지 말이달라는 말씀이에요. 이 여자는 젊은 수부터 병과 더불어 약과 더불어 산 여자예요. 세상에 대한 꿈도 없고 그 어떤 사람보다도 죄를 안 만든 여자예요. 신장에 구두도 많지 않은 여자고요. 장롱에 비싸고 좋은 옷도 여름을 가지지 못한 여자예요. 한 남자의 아내로서 거림자로 살았고 두 아이의 엄마로서 울면서 기도하는 능력밖에 없는 여자이지요. 자기 이름으로 꽃밭 한 평, 체중벌 한 기둥이 가지지 못한 여자예요. 남편 되는 사람이요. 운전조차할줄 모르는 숙맥이라서 언제는 버스만 타고 다닌 여자예요. 돈을 아끼느라 꽤나 먼 시장길도 걸어 다니고 싸구로 미장원에만 굴러 다닌 여자예요. 너무 그러지 마시어요. 가난한 자의 기도를 잘 들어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. 저의 안에 드는 사람에게 너무 섭섭하게 그러지 마시어요. 나레이션 차예스다 목사.